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손과 땅에 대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이 기근 때문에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출애굽한 이후의 사건입니다. 여기에는 이집트 여정에서는 언급되지 않았던 조카 롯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보면 아브라함과 롯의 그 소유, 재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많은 가축과 은과 금을 소유한 부자였습니다. 2절에 풍부하였더라라는 본문은 원래 이제 무겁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재산 규모가 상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르에서 가나안까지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생존한 것을 보면 데라의 가문 자체가 상당한 재력을 가졌던 것으로 보이고 롯도 상당한 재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바로에게 또 많은 재물을 받아 가지고 나오면서 더 재물이 많아지지요. 이 장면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은과 금을 이렇게 재물을 받아서 나오는 사건과 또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유다 백성들이 재물을 이렇게 많이 얻어서 귀환한 사건의 어떤 예표가 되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나온 후에 네게브에서 머물지 않고 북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거는 이집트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니까 4절에서 베델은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겜과 순서가 바뀐 것이 아니라 세겜은 하나님의 첫 현현을 기념한 곳이고 베델은 아브라함이 자발적으로 예배한 첫 장소였다는 의미이죠. 그러니까 베델에 돌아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애굽에서의 불신앙과 어떤 스스로 안전을 마련하려고 하는 그 자기 꾀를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헌신을 새롭게 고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많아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어떤 실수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따라서 복주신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이에 아브라함은 베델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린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안전과 풍부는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에요, 돈. 재산이 많아지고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끼리 서로 다툼까지 생겨나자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이 서로 떨어져 살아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여기서 놀랍게도 조카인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이것도 애굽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의 한 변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행위가 아니면은 불가능한 것이죠. 왜냐하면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간 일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기근의 여파로 물과 초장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겜에 가나안 사람이 살고 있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베델에 가나안과 브리스 사람들이 이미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아무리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고 가축이 많다고 해도 그 가축을 먹일 초장과 물이 없으면 무용지물이죠. 그러니까 세겜에서는 하나님의 약속 없이 이방인이 점유한 땅을 소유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베델에서는 이방인들의 존재로 인해서 두 가정이 사용할 목초지와 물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조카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하도록 양보하고 희생하는 거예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coughs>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래서 롯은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도 같은 물과 목초지가 풍부한 요단 근처 동쪽 평야를 선택합니다. 삼촌인 아브라함을 조금만 생각하고 배려했다면 혼자 살겠다고 이런 선택을 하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선택을 합니다. 제가 창세기에서 동쪽은 거의 부정적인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쪽으로 가서 이제 소돔에 거하게 되는데, 소돔과 고모라는 곧 심판을 초래할 만큼 악이 번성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곳임에도 불구하고 롯은 전혀 신앙적인 선택을 하지 않고 물질적인 것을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가지요. 롯이 떠난 후에 아브라함은 굉장히 쓸쓸했고 또 불안했을 것입니다. 물과 목초지를 어떻게 구하나 하는 걱정도 꽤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눈을 들어 사면을 바라보도록 하시고 보이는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자손 또한 땅에 티끌같이 번성케 하여서 가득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 땅 전체가 아브라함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사방을 두루 다녀보라고 명령하시기까지 합니다. 아무튼 이에 이제 아브라함은 남쪽에 베델에서 한 50km 떨어진 헤브론에서 이제 거처를 정하죠. 이곳에서 여호와께 또 제단을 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소유와 이익을 다투지 않고 믿음의 선택을 한 아브라함을 크게 위로하십니다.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교회 건축을 새로 시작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쯤에 그 교회 사역을 그만두고 사역지를 옮기려고 마음을 먹었던 거예요. 그래도 교역자로서 본을 보여야 하고 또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교회를 그만두고 나오면서도 그때 당시 저희 가정의 기준으로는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닌 좀 많이 부담이 되는 금액의 헌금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선택이었다고 하면 너무나 거창하지만은 나름대로 신앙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오래전 이야기이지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야, 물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참 넉넉하게 채워주셨다.
개척을 하면서도 정말 생각지도 못한 섬김을 받게 되고, 아무튼 오늘 말씀의 결론은 희생할 만하다. 그러니까 살면서 조금 손해보고 희생하고 살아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신다. 아브라함처럼 말이죠. 남들은 코인에서 뭐 주식해서 부동산으로 뭐 돈 벌었다는 이야기 들으면 우리도 불안하죠. 그런 사람들은 쉽게 돈을 버는 것 같고 말이죠. 롯처럼. 욕심을 따라 살면 그러나 그 끝은 소돔과 고모라 아니겠습니까? 주의 위로를 따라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브라함의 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지요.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큰 것은 양보하기 쉬운데 작은 것을 탐냄으로써 더 많은 것을 잃게 된다는 말인데 롯이 그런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큰 관점에서 보면은 세상의 작은 욕심을 비워냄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는 삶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희생하고 좀 넉넉하게 채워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아요. 그런 삶 살아가는 우리 깃들이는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은 참 바보 같고 손해보는 선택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절대로 손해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더 넓히시고 그걸 통해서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 세상적인 것만 보고 따라가며 이렇게 욕심내는 삶이 아니라 이렇게 세상적인 욕심을 비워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고 희생하면서 사는 우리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와 고통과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십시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